경찰이 구월 일일부터 전국적으로 돌입한 오 대 반칙 운전 집중 단속이 시작과 동시에 무더기 적발 사례를 낳고 있습니다. 단속 첫날부터 수십 건의 위반이 확인되면서 운전자들은 긴장감을 드러내는 한편 시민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무법지대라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강원도민일보에 따르면 강원경찰청은 지난 이 일 하루 동안 총 오십팔 건의 위반을 적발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끼어들기 칠 건, 꼬리물기 십칠 건, 지정차로 위반 이십사 건, 새치기 유턴 십 건이었습니다. 출퇴근길 교차로에서 화물차가 중앙을 막아선 꼬리물기, 오토바이의 줄서기 무시 새치기 유턴, 횡단보도 앞 보행자 위협 등이 대표 사례로 범칙금과 벌점이 곧바로 부과됐습니다. 수도권도 상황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인천일보 보도에 따르면 수원 팔달구 인계동 한 사거리에서 단속이 진행됐지만 여전히 끼어들기, 꼬리물기, 불법 유턴이 난무했습니다. 한 시민은 뉴스에서는 단속 강화라는데 체감은 없다고 꼬집었고 상인들은 사고 날 뻔한 장면을 자주 본다며 단속 인력 부족을 지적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단속을 연말까지 지속할 계획입니다. 대상은 꼬리물기, 끼어들기, 새치기, 유턴, 비긴급 구급차 위법 운전, 고속도로, 버스 전용차로 위반 등 다섯 가지로 위반 시 과태료와 벌점이 부과됩니다. 꼬리물기는 사만 원, 끼어들기는 삼만 원, 새치기 유턴은 육만 원, 버스 전용차로 위반은 승용차 기준 육만 원과 벌점 삼십 점이 부과됩니다. 전문가들은 단속 건수가 많다는 건 위법 운전이 일상화돼 있다는 방증이라며 관건은 단속의 강도가 아니라 운전자 의식의 변화라고 지적합니다. 경찰은 꾸준한 단속과 홍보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지만 현장 체감도를 높이는 인력 보강과 장기적인 교통문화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